일단 퀘스트는 나중에 다 몰아서 하고 혼자서 의식 있나 뭐나 하러 갑시다. 올리버, 시간이여 되돌아가라 마법은 알고 있죠? はい. 정확히는 사물이 갖고 있는 기억을 불러내 그 상태로 되돌리는 마법. 시간을 조종하는 것은 시간 여행뿐이니까요. 아, 그럼 사자를 없었어도 내가 할 수 있었네. 오드바이스밖에 안 하네. 그라디온의 의식에 15년분의 시간이여 되돌아가라를 짜넣는다. 15년. 아, 그 마력이 부족했군요. 그 마력을 도와주는 거구나, 사자라가. 오케이! 시간이여 돌아돼 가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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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우, 떠우, 슈퍼 그라디온 완성! 그냥 박혔네, 구슬이. 별거 없네. 아니, 모습이 좀 바뀌든 거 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래도 그라디온 획득. 진 그라디온. 그냥 구슬 넣은 거밖에 없잖아. 새로운 마법 Heal All. 전체 힐인 것 같습니다. Good good. 하늘의 소리. 뭐야 이거는. 소환, 소환. 이것도 뭔지 모르겠고요. 특히 소환의 마법은 당신들에게 있어 큰 힘이 되겠죠. 이게 뭔데? 아름다운 보? 뭐야 그게? 아, 맞아. 무슨 오브 많았어. 맞아, 맞아, 맞아. 감사의 마음. 소환의 마법을 사용하면 오브에 깃든 주인의 힘을 빌릴 수 있습니다. 그들의 힘이 있다면 자부와 맞설 수 있겠죠. 아, 내 보스들을 소환해가지고 도와주게 할 수 있나 보다. 근데 이거는 오브로 쓰는 거니까 사용 제한이 있는 거네. 소비템이네. 소비 마법. 그런 거 나 잘 안 쓰는 주인데 아까워서. 그런 거 아까워서 맨날 엔딩 때까지 못 쓰는데. 자보의 거성, 암흑의 이름 없는 성은 이 레카의 북쪽 죽은 자의 호수를 건넌 곳에 있습니다. 허나 죽은 자의 호수는 죽은 자의 안개라 불리는 짙은 안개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뭔데? 갑자기 아는 척이야? 아빠가 전에 알려줬어. 아무것도 안 보이는 캄캄한 어둠에서도 결코 개지 않는 죽은 자의 안개라 해도 하나 연결 피리를 불면 분명 그것이 길안내가 돼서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겠지라고. 아빠가 그런 스포일러를 했어? 하나 연결 피리? 하나 연결 피리는 니노쿠니의 세 명의 왕이 만드는 평화의 상징이야. 그 나무, 베어냄은 바바나시아 왕의 지혜. 그 피리, 조각함은 고로넬 왕의 힘. 그 음색, 울림은 보그왕의 기술. 뭐 쌉소리인지 모르겠지만 뭐 바바나시아, 고로넬, 보그왕한테 가면 되겠지? 우선은 재료가 되는 성스러운 목편이 필요합니다. 베어냄은 바바나시아 왕의 지혜. 카우라딥이라면 알고 있을 거야. 아, 그런 뜻이었어? <laughs> 일단은 heal all. 쇠약해질 대로 쇠약해진. 아, 전체 치유가 아니네. 완전 치유네. 완전 치유. MP 18이나 들지만 한 방에 확 치료하는 거네. 위급할 때 쓰면 되겠습니다. Good. 그리고 하늘의 소리 뭐야? Sound of Sky 뭐야? 어딨어? 공격 마법인가? 여기 있다. 하늘의 소리. 하늘에서 지령이 내려지는 마법. 무슨 일이 일어날지는 신만이 안다. 호우. 느낌 있어. 호우라는 마법도 있어요. 비 내리는 겁니다. 호우. 호우 호우. 그리고 소환. 오케이. 일단은 바바나시아를 가야 되는데 퀘스트 받고 갑시다. 뭐하니? 하, 그 꿈 신경 쓰이네. 뭐가? 이상한 꿈? 도플갱어? 아, 또 이레나라로 가야 돼? 그거 너무 귀찮아. 나중에 할게. 아, 받아놓고 나중에 할게. 알았어. 일단은 바바나시아로 갑시다. 오랜만입니다. 히사시부리. 하나 연결 필이란 거 아시죠? 물론. 오, 얘기가 잘 통하는구만.
オリバー様、聖なる木片でございます。
오, 가지고 계시는구만. 난 또 도끼를 주는 줄 알았는데. 내가 어디 가서 배워야 될 줄 알았는데 그냥 주는구만. 개꿀.
그 다음은 어디야? 응? 마법대전이요? 새 왕가는 말이지, 세계의 질서를 지킬 의무가 있어. 이 피리는 그 상징이었지. 하지만 전쟁이 끝난 후에도 자부의 위협이 계속되어서 말이지. 그게 원인이 되어서 틀어지는 경우도 있었어. 허나 그럴 때야말로 힘을 합쳐 피리를 만들었어야 했는지도 모르지. 근데 왜 안 만들었어? 사이가 안 좋았나? 세 나라가 아직? 아, 코로넬로 갑시다. 내가 지금까지 한 모험이 헛되지 않았구만. 드디어 뭔가 끝이 보이는구만. 그지? 뭔가 각이 좀 섰죠? 슬슬? 느낌 맞죠? <clears throat> 나의 모험은 틀리지 않았어. 응? 모험. 이 성스러운 목표를 피리 형태로 조각해야 되니까. 뭐야, 목표는 없어? 뭐야? 뭐 하는 거야, 멜? 아니 정신 똑띠 차려야 될 거 아니야. 그 중요한 걸 잃어버리면 어떡해, 여기서. 아, 정말로 진짜로 정신 못 차리네, 못 차려. 그러고도 용사 일행이야? 어쩔 거야. 이 게임 엔딩 못 보면 니 탓이야. 헝, 정말로. 아우, 진짜. 도움이 안 돼요, 도움이 안 돼. 힐만 할 줄 알지, 어? 힐 셔틀 아니야. 도움이 안 돼요. 바나나 같은 것만, 어? 이마진 데리고 다니고. 좋은 애들도 없고. 얘가 뭘 좀 아나봐? 성스러운 나무 조각? 뭐 얘가 팔어? 이 새끼야? 너야? 네가 훔쳐간 거야. 쥐족의 소년이 훔쳐서 팔았나 보다, 여기다가. 증거를 어떻게 가져와?
하씨. 그냥 내놔, 내 거야. 팔지도 않네. 싸면은 그냥 살라 그랬는데 팔지도 않네. 쥐족의 소년이 누구야? 저기 있다. 쥐족? 쥐족이 아닌데 얘는? 고양인데? 응? 뭐야? 뭐야? 아, 이 다리 위에 있나 보다. 저기 위에. 아, 저건가 보다. 저건가 보다. 저기 가는 길 저번에 봐놨죠? 저번에 공략집 참조해서 어딘지 알죠? 여기죠? 야, 뒤질래? 쥐족 새끼가 말이야. 뒤지고 싶어 그냥? 야, 서생원. 시끄러. 나에겐 돈이 필요해. 내 꿈을 위해서. 꿈이 뭔데? 치즈 먹는 거? 응. 얘 걔 같은데? 내 친구 같은데? 내 친구 중에 이런 애 있단 말이야. 마크 맞네. 시작할 때, 걔 때문에 나 죽을 뻔해가지고 우리 엄마 죽고. 애초에 이 여행의 발단 같은 새끼야. 마크가. 제일 나쁜 놈이야. 이 녀석이 자동차 만들어가지고, 아, 다시 호트로이트를 가야 되네, 그러면. 아, 귀찮아요. 그냥, 주지. 뭐 이렇게 또 복잡하게 만들어 놓은 거야, 쓸데없이. 무슨 대단한 의미라도 있는 거야? 또 마크도 설마 나이트메어에 뺏긴 거야? 마크메어 나오는 거야, 또? 귀찮게 하네. <clears throat> 날 너무 귀찮게 하지 마세요. 여기 있다. 야, 마크. 야, 엄마. 무슨 안가품이야 갑자기. 아, 맞아. 니 때문이야. 맞아. 이 새끼. 알긴 아네. 아, 역시 또 나이트메어구만. 역시. 와. 잠깐, 나 회복했나? 나 피 지금 위험한 거 아니야? 아, 마크메어 맞네. 꿈을 상실한 자. 아, 불안해. 괜찮겠지? 아, 괜찮지 않아요. 아, 괜찮지 않아요. 이럴 때 쓰라고 준 거군. 히롤! 고래. 오케이. 악이다. 야야, 지켜라. 얘들아. 뭐냐? 아무것도 아니네. 미안하다. 공격해라. 그리고 아까 배웠던 하늘의 소리. 뭐가 내려올지 모릅니다. 랜덤 손가락 흔들기. 아, 뭐야. 이럴 거면 진작에 썼지. 아, 뭐야. 하지만 한 번 더 하늘의 소리. 소래. 아, 뭐야. 이건 또 MP 회복이야 이번엔? 개꿀이네? 꿀은 꿀이다 야. 꿀은 꿀이야? 오, 좋은데 이거? 하늘의 소리. 돌이 날았어. 이건 똥이야. 재밌는데 이거? 아, MP 회복. 이건 뭐야? 아, 아파. 야, 왜 이렇게 세냐? 어씨, 이거는 MP, HP밖에 없나 보다. 그냥 위험할 때 쓰라는 것 같아. 마나가 딸린다든가 그럴 때. 막어. 제대로 싸워야겠습니다 이제. 은근히 세요 지금. 방심할 때가 아니야. 됐어. 왜 나 자냐? 아씨. 공격! 공격! 아!
아기는 아무것도 아니야. 뭔지 모르겠지만 아무것도 아니야. 별거 아니에요. 아, 근데 공격력이 오지게 세네, 진짜로. 공격력이 엄청 세네, 얘. 공격해! 피를 빼야 돼. 힐만 해선 이길 수 없어. 하지만 방어는 해야지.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오케이, 반피. 그리고 이쯤에서 하늘의 소리 HP 나오면 게이득. 아, 씨. 아기 아무것도 아니고 하늘의 소리 회복. 오, 뭐야, 공격도 있네. 오, 좋네. 좋아. 와, 이것도 뭐야? 아, 뭐야? 아, 뭐야, 자승자박 뭐야 이거. <laughs> 안 좋은 것도 있다. 얘들아, 공격해 그냥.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거의 다 죽었어. 애매하네, 하늘의 소리는. 진짜 여유 있을 때밖에 못 쓰겠는데? 자, 그렇지. 죽어라, 마크메어. 우리 엄마의 원수 마크. 여시. 미끼가드를 배웠습니다. 상처를 배웠습니다. 스킬 창이 꽉 차서 하나를 버려야 됩니다. 연속 빼기가 있으니까 한 점 찌르기는 필요 없을 거예요. 이거 뺍시다. 빨리 냥이 레벨업 빨리 해야 되는데. 오, 나 때문에. 올리버, 내가 밉지. 이제 친구라고 생각 안 하지? 맞아. 맞는 말이긴 해. 만말추.
응? 또 왜 이래? 오, 진짜! 어이, 미친놈이! 야, 야, 눈깔이 풀어라. 미쳤어? 미친 거야? 눈이 너무 무서워. 그래, 꿈을 포기하면 안 돼. 어? 어? 나에게 꿈의 마음이 있구만. 개꿀이다. 야, 안 가져와도 된다. 바로 옆에 있다. 야, 개꿀. 나에게 하트피스. 요런 편한 전개 좋아요. 이야, 꿈, 동경하는 미래를 생각하는 희망의 마음. 미키마우스 모양이네. 저작권 소송 들어오는 거 아니야? 나의 꿈을 너에게 맡기고 가마. 타.
ええ、そうです。
<laughs> 브로맨스.
オリバー。マーク。
나도 썸이 있다 이 말이야. 아까 아저씨 아줌마의 버금가는 썸이 있다 이 말이야. 슬프지 않다 이 말이야. 아, 좋아 좋아. 어? 코코루다. 여기 내 집이었어? 무슨 일이 있어도 괜찮냐고? 안 좋은 일이면 안 괜찮지. 사실? <clears throat> 뭐라는 거야?
뭐라는 거야? 코코루가 사실 시주쿠다 이런 건 아니겠지? 언제나 날 보고 있는 건 시주쿠밖에 없는데? 그건 너무 혐의야. 그건 안 돼. 자, 일단은 그 쥐족 내놔. 내놔. 경찰서 가고 싶어? <laughs> 오케이. 깔끔하게 주네 그래도. 네 꼬리 같은 거 얻어도 쓸데가 없어. 꿈. 크래프터? 그냥 고양이 같은 거 타고 댕기면 안 될까? 쥐주제 크래프터를 만들겠다고. 히사시부리에요. 고양이왕. 잘 있었냐? 잘 있었냐? 냐오. 성스러운 목표입니다. <laughs> 뭐야 이건. 와우. 개쩔탱. 자, 마지막은 음색을 알아야 된다 그랬으니까 악보 같은 걸 얻는 거겠지? 보그제국에서? 라스한테 가면 되겠군요. 아, 근데 이것도 뭔가 또 가다가 사고 한번 나는 거 아니야? 사건 사고? 순탄하게 줄 것 같진 않은데. 그러니까 불안하니까 하루 자고 갑시다. 피를 회복하고 갑시다. 불안하다.
야우. 피리는 이미 만든 거 아니야? 하나 연결 피리예요. 어? 어쩌라고 그러면. 피리에 구멍을 파는 기술, 그리고 피리에 담는 마법이 모여서 그제야 하나 연결 피리는 완성됩니다. 허나 저에게 마법의 힘은 있지만 기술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그럼 어떡해? 또 과거로 가야 돼? 그래, 못 가. 그렇게 쉬운 게 아니야. 아, 너냐? 하긴 손기술 하면은 또 얘지. 좀도둑이지. 하, 퓨전. 퓨전해라. 형제 파워. 근데 전혀 형제 같지가 않아.
すごい。笛に力が宿っていく。
그게 흠이야.
うん、息もぴったりだよ。
뭐 하는지는 안 보여줘? 오.
うわ。
이야. 하나 연결 피리를 획득하였다. 호. 이제 자보의 성으로 갈 수 있는 거야? 오케이. 유대 깊은 마음에 의해 매직마스의 봉인이 풀렸다. 는 쓸데없는 전설의 이야기다. 자, 그럼 안개 쌓인 대로 가야 되는데, 일단은 보그제국 앞으로 워프해서 비룡 타고 가면 되겠죠? 위치 어디야? 어디야? 왜 이렇게 멀어? 어? 보스 계곡 쪽이야?